안녕하세요. 날씨온 이선민입니다. 차가워진 날씨에 옷깃을 절로 여미게 됩니다. 오늘 전국 대부분 지역이 올 가을 들어 가장 낮은 기온을 기록했는데요. 평년보다도 3도에서 9도가량 낮았습니다. 하지만 낮 기온은 어제와 비슷하거나 조금 높겠습니다. 서울은 19도, 부산은 22도까지 오르겠는데요. 내륙 지방을 중심으로 일교차가 10도 이상 크게 벌어지겠습니다. 대기까지 건조하니까요. 건강관리 잘 하셔야겠고요. 화재 예방에도 유의하셔야겠습니다. 내일까지는 쌀쌀한 날씨가 이어지다가 주 후반으로 갈수록 기온은 오름세를 보이며 평년 기온을 회복하겠습니다. 다만 일교차는 계속해서 크게 벌어지겠습니다. 구름 영상입니다. 전국에 구름이 끼어 있지만 이 구름들은 대부분 높은 구름들입니다. 오늘도 우리나라는 대륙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. 따라서 전국이 대체로 맑겠습니다. 낮 기온은 어제와 비슷하거나 조금 높겠습니다. 서울은 19도, 청주 20도, 부산은 22도가 되겠습니다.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에서 2.5m까지 조금 높게 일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